어저께 저녁에 방제를 했습니다. 아직 약액이 묻어 있죠. 이슬방울 같으면 맑은데 좀 뿌옇죠. 약액이 돼서. 방제는 오후 저녁무렵 이렇게 방제를 하는 것이 좋다고 하죠. 해가 있을 때 이제 방제를 하게 되면 금방 말라 버리죠. 그래서 살균이나 살충을 할 때는 반드시 저녁 무렵 또는 새벽. 그래서 이제 지속 시간, 약액이 잎에 묻어 있는 지속 시간이 길면 길수록 방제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잠깐 내린 비에 이렇게 물이 갰네요. 작년에 썼던 비닐이라서 새는 데가 몇 군데 있어서 네 군데를 땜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많이 떨어지는 것이 줄었네요.